어느 날 아침에 일어나서 의존하는 식량이 사라졌거나 너무 비싸서 감당할 수 없다는 사실을 발견한다고 상상해보세요. 이것은 디스토피아적인 미래가 아니라 라틴 아메리카에서 지금 바로 일어나고 있는 일입니다. 그 원인은 무엇일까요? 기후변화입니다. 오늘은 기상이변이 라틴 아메리카와 카리브해 지역의 식량 시스템을 어떻게 파괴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충격적인 새 유엔 보고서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가뭄에서 홍수에 이르기까지 기후변화로 인해 수백만 명이 기아에 시달리고 있으며 최악의 상황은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만 기후변화로 인한 극심한 날씨로 인해 농작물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아르헨티나, 멕시코, 니카라과에서는 가뭄으로 옥수수 가격이 치솟았습니다. 한편 에콰도르에서는 폭우로 인해 수확량이 전멸하여 도매 가격이 삼천이백오십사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이미 벼랑 끝에서 생활하는 가족에게는 불편함을 넘어 생명을 위협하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가장 가난하고 취약한 지역 사회가 이 위기에 가장 큰 피해를 입고 있다는 점입니다. 시골 농부, 원주민, 소규모 자영업자들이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들에게는 흉작 후 회복할 수 있는 자원이 없기 때문입니다. 온두라스와 과테말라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연구에 따르면 이들 국가의 소규모 농가의 삼십육 퍼센트가 기상이변으로 인해 식량 불안을 경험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에콰도르에서는 농부들이 생존을 위해 천여지에 식물을 심어야 하는 상황에 처해 있으며 이는 장기적인 환경 피해를 야기하는 단기적인 해결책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해결책은 무엇일까요? 유엔 보고서는 퀴노아, 마슈아, 멜로코와 같은 전통식품이 더 건강할 뿐만 아니라 기후 충격에 대한 회복력도 높다고 지적합니다. 안데스 산맥에서는 전통 농법이 극한의 날씨에도 토양의 비옥도와 수분을 유지하며 생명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에콰도르의 칼리아타 같은 지역 사회에서는 가족들이 말 그대로 뿌리에 충실하며 번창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공식품 대신 괴경, 콩, 보리 등을 재배하여 직접 식량을 생산합니다. 그 결과는 만성질환 발병률이 낮아지고 토지에 대한 애착이 더욱 강해졌습니다. 기아와 기후변화에 맞서 싸우려면 과거를 돌아봐야 한다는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전통 지식과 농작물은 라틴 아메리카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한 열쇠를 쥐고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 행동하지 않으면 라틴 아메리카의 식량 위기는 더욱 악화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일까요? 이 환경 이야기를 공유하고 널리 알려서 변화를 촉구합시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환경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 환경 이야기는 여러분의 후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후원하신 금액은 녹음, 편집, 콘텐츠 제작에 소중하게 쓰겠습니다.